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주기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칫솔 월드컵 성인편입니다. 원래 계획했던 거는 어린이 칫솔 편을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린이 칫솔을 혼자 리뷰를 하는 게 어려워서 우리 이제 조카에게 좀 출연을 부탁을 했는데 조카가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성인편을 먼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조카 기다리고 있을게. 먼저 제가 원래 꾸준히 써오던 제품입니다. 오랄비 프로 엑스퍼트 제품이고요. 오랄비는 워낙 유명한 회사니까 다 아실 거고, 미국 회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요 치아 머리 위에 있는 파워팁 부분이 잘 안 닦이는 안쪽에 구석구석한 부분까지 잘 닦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칫솔모가 탄탄해서 쉽게 벌어지거나 망가지지 않고 세정력이 좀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점은 좀 칫솔모가 빳빳한 게 사람에 따라서는 좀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칫솔 자체가 조금 크기 때문에 양치질을 할 때 입안에서 좀 자유롭게 움직이기가 좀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특히 저처럼 입 안이 작거나 아니면 이제 안쪽 볼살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걸로 양치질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칫솔은 일본의 선스타 제품입니다. 일본 선스타의 검프로 588이라는 제품이고, 원래 제가 미세모를 좀 잘 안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미세모들이 보통 좀 힘이 없어요. 그래서 닦다 보면 쉽게 칫솔모가 벌어지기도 하고 그 세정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심지어 어떤 미세모들은 너무 얇아가지고 이렇게 잇몸과 치아 사이에 들어갔을 때 약간 불쾌하게 찌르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 부드러운데도 딱 그 치아에 닿았을 때 느낌은 굉장히 쫀쫀하다? 굉장히 탄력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칫솔모도 좀 작아요. 좀 작은 칫솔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닿지 않는 안쪽 구석구석까지 좀 잘 닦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무게도 가볍고 그립감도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약간 일본 사람들 특유의 좀 섬세한 면이 이런 거에 잘 투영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좀 비싸요. 이 제품은 인터넷 기준으로 약 3,500원에서 4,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오랄비는 1,300원에서 1,500원 사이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가격 차이가 거의 2배가 나는 거긴 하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칫솔 리뷰를 준비하게 되면서 이제 막 추천을 받은 제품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것도 좋다, 너 이것도 좋아, 이것도 써봤어? 이런 식으로 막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들을 다 제가 샀어요. 구매를 해봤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독일의 덴티스테 제품입니다. 미세모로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 아직 써보지 않아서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라이온 코리아에서 나온 시스테마. 약간 가성비 좋은 칫솔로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고 좀 유명합니다. 일부러 극세모랑 작은 헤드로 샀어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스위스 제품이거든요. 스위스 큐라덴사의 5460 울트라 소프트. 이거는 좀 비싸요. 한 개당 한 6, 7천원 정도? 굉장히 고가예요. 며칠에 걸쳐서 저랑 저희 아내가 한 번씩 이 칫솔들을 써보고 어떤 칫솔이 제일 좋은지, 또 어떤 칫솔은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 서로 이렇게 느낀 점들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칫솔을 저랑 저희 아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일주일 동안 번갈아 가면서 계속 써봤어요. 생각보다 칫솔들 간의 장단점이 굉장히 확실해서 저희도 하나씩 써보면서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우선 라이온 코리아의 시스테마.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칫솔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써보니까 칫솔모가 고탄력이고 쫀쫀했어요. 야, 이 정도 가격에 이런 퀄이 나올 정도라고 생각은 했는데요. 근데 아쉽게도 이 미세모의 그 끝에 굉장히 얇은 부분이 사람에 따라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렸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금니 부분은 괜찮았는데 잇몸이 얇은 앞니 부분은 조금 찌른 듯한 느낌이 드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저희 아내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다 아팠다고 했어요. 잇몸이 좀 민감한 분들한테는 좀 자극적이라서 초극세모 말고 차라리 조금 덜 미세모인 제품을 사용하시면 덜 민감할 것 같아요. 이 그립 부분이 아주 평평한 데다가 그냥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잡았을 때 손에 물이 묻었다거나 할 때 미끄러질 수도 있고, 아니면 손가락에 좀 힘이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었었어요. 자, 그리고 독일 덴티스테의 나이트타임 센서티브 칫솔. 제가 써본 칫솔 중에 이렇게 부드러운 칫솔은 처음 봤어요. 그냥 정말 얇기도 하지만 그 딱 치아에 닿는 느낌이 뭔가 이렇게 치아를 딱 포근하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 칫솔모가 사실 조금 긴 편이거든요. 좀 긴 편임에도 불구하고 치아의 안쪽에 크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을 정도로 많이 부드러웠어요. 약간 잇몸이 민감하시고 예민해서 좀 부드러운 칫솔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워낙 부드러운 칫솔이다 보니까 다 닦고 나서 이렇게 혀로 이렇게 치아 면을 만져보면 잘 닦여진 느낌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걸로 조금 더 여러 번 오랜 시간 닦았더니 그때는 괜찮았긴 했어요. 이 칫솔은 그립이 좀 특이한 게 여기 보시면 누가 봐도 여기에 엄지를 대라 라고 써 있어요. 아내는 이게 좀 편안했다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엄지가 여기 외에는 다른 각도로는 조금이라도 이렇게 회전시킬 수가 없는 느낌? 저는 오히려 이 부분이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위스 큐라덴 칫솔. 이게 굉장히 흥미로웠고 좀 특이한 칫솔이었어요. 일단 예뻐요. 굉장히 예쁘죠. 아내가 이 칫솔을 딱 처음 보고 한 말은 아, 예쁘다 였어요. 이 칫솔 모가 굉장히 특이한데요. 이 칫솔 모의 어떤 밀도가 굉장히 촘촘하고 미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지만 힘이 있어요. 근데 또 반대로 탄력이 없어요. 칫솔모에. 우리가 양치질을 할 때 치아를 이렇게 회전법으로 이렇게 닦아서 내릴 때 뭔가 이렇게 탱글하고 튕긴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보통은. 근데 이거는 그게 없어요. 대신 칫솔모가 오밀조밀하게 빡빡하게 모여 있으니까 닦이기는 잘 닦여요. 아내는 굉장히 좋다, 부드럽고 좋다고 했고, 저는 이게 조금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립은 플라스틱으로 다 되어 있기는 한데 중간중간에 약간 각이 져 있어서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딱히 엄청 편하지도 않았어요. 자, 이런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이걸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이 가격대에 이거 좀 아쉬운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랑 저희 아내가 각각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칫솔 두 개를 합쳐서 탑3를 뽑아봤어요. 좋은 순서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가 선스타검프로, 독일의 덴티스테, 라이온 코리아의 시스테마를 뽑았고요. 아내 같은 경우는 일본의 선스타검프로, 스위스 큐라덴, 그리고 독일 덴티스테를 각각 뽑았습니다. 저희 부부 둘 다 가장 좋은 제품으로는 선스타 검프로를 뽑았는데, 이 선스타검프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나무랄 데가 별로 없었어요. 부드러우면서도 탱글탱글하고 탄성력이 좋고, 치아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쫀쫀했다. 적당한 만큼의 그립과 부분적으로 고무가 감싸져 있죠. 이 감싸져 있는 부분들이 딱 칫솔을 잡았을 때 미끄러지거나 힘이 들어가지 않게 안정적으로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선스타 검프로 칫솔을 초대 칫솔 월드컵에서 1등 칫솔로 뽑은 이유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칫솔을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잇몸과 치아 상태를 정확히 아시고 그에 맞는 자기에게 적절한 칫솔을 선택하시는 것. 제가 이런 칫솔에 대한 다양한 리뷰를 만든 이유도 칫솔을 선택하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즉 자신의 기준을 스스로 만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좋다는 거를 가능한 한 이렇게 엄선해서 찍은 거긴 하지만 사실 제가 모르는 어떤 재야의 고수 같은 칫솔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댓글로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많이 모였을 때 또 한번 2회 칫솔 월드컵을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카와 함께 어린이 칫솔 월드컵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의 치아 생활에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상 치과의사 주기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